안녕하세요. 수이차사기사기 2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뉴 카렌스 1.7 에코 다이나믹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적가 최대한 절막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카톡에 남아 있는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올뉴 카렌스 1.7 에코 다이나믹스고요. 2015년식 2014년 7월 경유 오토 회색에 45,000km입니다. 키로 상당히 짧고요. 디젤 차량이라 연비도 좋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 핸들 내비게이션 키로 45,000km 입니다자 운전도 좋고서 깨끗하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스타트 버튼 루미러 하이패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방향이고요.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렌스 1.7 에코 다이나믹스 45,000km에 1,000만 원입니다. 자 수입차 사기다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수입차 사기사 이사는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사기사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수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화이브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권선로3 0 8 2 5 도이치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는 45,847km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렌스 1.7코 다이나믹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올6카렌스5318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회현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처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일요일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주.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기아올뉴 카렌스 1.7 에코 다이나믹스 말씀드리면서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